오늘 저녁 메뉴 뚝딱인데요. 코스트코에서 사야 할 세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이거 진짜 칼칼하고 시원해요. 집에서 해물탕 하려면 엄청 번거롭잖아요. 이건 통통한 문어랑 각종 해물, 야채랑 양념장도 들어있어서 다 때려넣고 팔팔 끓이기만 하면 끝! 넷이 먹어도 든든해요. 쇼핑하면 짐 빠져서 밥할 기운 없잖아요. 이 게딱지장에 참기름 부어서 슥슥 비벼 먹으면 입맛이 살아나요. 영덕대게 내장이 구십이 퍼센트나 들어있는데 비리지도 않고 너무 고소해요. 뭐니뭐니 해도 가성비 좋고 활용성 좋은 게 최고죠. 부채살 스테이크는 그냥 구워 먹어도 육즙이 가득. 볶음 요리에도 카레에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아서 사두면 절대 후회 안 해요. 저장해 두셨다가 코스트코 갈 때 꺼내보세요. 오늘 저녁 메뉴 뚝딱인데요. 코스트코에서 사야 할 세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이거 진짜 칼칼하고 시원해요. 집에서 해물탕 하려면 엄청 번거롭잖아요. 이건 통통한 문어랑 각종 해물, 야채랑 양념장도 들어있어서 다 때려넣고 팔팔 끓이기만 하면 끝! 넷이 먹어도 든든해요. 쇼핑하면 짐 빠져서 밥할 기운 없잖아요. 이 게딱지장에 참기름 부어서 슥슥 비벼 먹으면 입맛이 살아나요. 영덕대게 내장이 구십이 퍼센트나 들어있는데 비리지도 않고 너무 고소해요. 뭐니뭐니 해도 가성비 좋고